안녕하세요, 어르미수산입니다. 어, 낙지 전복, 그 다음에 오늘 들어온 갈치, 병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낙지입니다. 소낙지고요. 대중소 중에 소짜리 사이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중간급 중낙지입니다. 대낙지도 있고요. 전복 키로에 일곱 마리 정도 올라가는 크기입니다. 사이즈는 다 이 정도 같습니다. 완도 전복이고요. 오늘 병어 두 종류 들어왔습니다. 크기별로 어, 나뉘는데 이게 자랭이 병어라고 거의 손바닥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크기입니다. 명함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이 정도 크기 나오고요. 새꼬시 썰어서 드시면 고소하니 맛있습니다. 뼈채 키로에 일곱, 여덟 마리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키로 단위로 판매하고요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삼십 마리 들어있는 삼십 미 병어입니다. 어, 얘네들 사이즈는 여기 자랭이 병어보다 비교했을 때 어, 엄청 크죠. 손바닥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삼십 미 대 사이즈입니다. 얘네들은 마리당 판매입니다. 자랭이 이렇게 작은 것들은 키로 단위로 판매해요. 보시면 사이즈 차이가 확인이 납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오랜만에 또 갈치가 많이 잡혀왔습니다. 뭐 오미, 사미, 십미갈치인데요. 십미갈치는 기본 한 사지 나옵니다. 열 마리 들어있다 해서 십미갈치라 그러는데 한 상자에 열 마리 들어있는 십미갈치 대사이즈입니다. 기본 육백 그램 이상 마리당 중량입니다. 한 상자 기준 육 킬로그램가 넘어요. 그 다음 다섯 마리 들어있는 오미 특대갈치입니다. 얘네들은 기본 사지가 넘어가요. 보시면 다섯 마리 들어있는 사미갈치 칠백에서 팔백 그램 이상 나오는 다섯 마리 갈치 오미갈치라 그럽니다. 그 다음에 네 마리 들어있는 사미갈치 어, 한 사지 반 정도 나와요. 사이즈는 오지까지는 뭐 좀 부족하고요. 얘네들은 기본 한 일 킬로그램 내외 보시면 됩니다. 마리당 중량이 어, 살밥도 통통하게 좋습니다. 목포 먹갈치는 이렇게 그물에 쓸린 흔적들이 있습니다. 그물로 잡기 때문에 이 먹 색깔이 뚜렷합니다. 먹물 색깔이라 그러죠. 그물에 쓸린 흔적들.
어, 판매는 네이버 쇼핑을 통해 마리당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상자 필요하신 분들은 또 한 상자씩 주문이 가능하고요. 연락 주시면 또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